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치기공과 삼 학년이고요. 이제 졸업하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. 코로나십구 때문에 원래 많은 인원이 같이 모여서 이제 마지막을 같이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조금 아쉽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치기공과 겸임교수 이현식이라고 합니다. 뭐 저는 학생이 말했듯이 원래는 그 여러 그 전 학년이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하는 약간 축제적인 <laughs> 분위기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좀 아쉽고요. 그래도 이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좀 해주신 학과장님과 뭐 조교 선생님께도 좀 고맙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